미식축구 팀에게 늘 괴롭힘을 당하지만 항상 깨끗한 물을 제공하려 하는 오늘의 주인공 워터보이 바비입니다. 바비는 자신을 괴롭히는 건 허락하지만 물을 낭비하는 건 정말 싫어합니다. 코치는 바비 때문에 선수들이 훈련에 집중하지 못하자 그를 해고해버리죠. 그리고 그런 바비는 엄마와 단 둘이 살고 있었습니다. 바비는 새로운 워터보이 직장을 알아보기 위해 면접을 보러 가게 되죠. 그렇게 새로운 미식축구팀 코치에게 면접을 보는 바비! 무보수 조건으로 면접에 합격했습니다. 다음 날첫 출근 날부터 바비는 괴롭힘을 당하기 시작하죠. h e c k is out. 그런 모습을 본 코치는 바비에게 당하고만 잊지 말라고 조언을 해줍니다. 그 말을 들은 바비는 그 순간 자신을 괴롭혔던 사람들의 얼굴이 떠오르게 되죠. 바비의 엄청난 태클 실력을 본 코치는 그에게 제안합니다. 그렇게 코치와 바비는 엄마에게 허락을 받으러 가게 되었죠. 하지만 바비의 엄마는 바비의 수준이 그 정도는 아니니 절대 싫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바비는 엄마에게 거짓말을 하고 미식 축구를 시작하게 되었죠. 그렇게 바비의 첫 연습이 시작됩니다. t 클 c k l e h e 했안고부위작대기만 하죠. 바비가 좋아하는 레슬링 선수의 기술도 써봅니다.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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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가 그렇게 갑자기 힘을 낼수 있었던 것은 자신을 괴롭혔던 사람들의 얼굴을 떠올리면 큰 힘을 낼 수가 있었던 것이었죠. <놀람> 아주, 효과, 만 점, 입니다 바비는 대학 수업도 한번 들어보기로 합니다. 질문에 자신있게 대답하려는 바비 자신있게 대답했지만 웃음거리가 되어버렸죠. 여기서 바비는 참지 못하고 테크를 걸어버립니다. 만년 꼴찌 우승 한번 해본 적 없는 머드 도그팀은 드디어 바비와 첫 경기를 하게 됐습니다. 바비의 괴롭혔던 사람 얼굴 떠올리기 방법은 정말 좋은 효과를 가져오고 있었죠. 아직 팀 선수들과 친해지긴 멀었나 봅니다. 바비가 제일 싫어하는 말을 해버린 상대 팀 선수. 그렇게 오늘도 패배. 경기가 끝나고 밖으로 나오자 누군가가 바비의 잔디깎기를 손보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바비를 좋아하는 범죄자 친구입니다. 식사 약속을 잡고, 바비는 잔디 깎기를 타고 집으로 향하게 되죠. 그렇게 엄마와 함께 셋이서 바비큐 파티를 하는데,

그리고 두 번째 경기, 코치는 절대로 저선은 안 된다며 바비에게 신신 당부합니다. 이번엔 비키를 욕한 엄마 얼굴을 떠올리며 한방 먹여줍니다. 그렇게 바비 덕에 역사적인 첫 승을 거둔 팀은 파티를 열게 되죠. 그런 바비에게 여자들이 작업을 걸지만 절대 넘어가지 않는 바비. 바비가 좋아하게 된 여자 비키와 함께 데이트를 하기로 합니다. 바비 이 녀석 집으로 그녀를 불러들이네요. 엄마가 자고 있는 사이 몰래 들어온 바비와 비키. 여기서, 바비의 역사적인 날이 되어버립니다. 바보 같은 바비이지만, 그래도 남자는 남자인가 봅니다. 부끄러움을 감추지 못하고 비키를 그냥 보내버립니다. 세 번째 경기 날, 바비의 화를 돋구기 위해 바비가 사랑하는 물은 별로라고 한마디 하는 코치. 화가 난 바비의 엄청난 실력을 보여주는 경기. 바비의 실력 덕에 버번볼 경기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저녁 마을 주민들과 축하 파티를 하던 도중 뜻하지 않은 일이 생겨나게 됩니다. So 법원 볼에 진출하게 된 소감 발표를 마친 찰나에 버스를 타고 누군가가 등장하게 되죠. 결승에서 붙을 팀 코치가 나타나 바비는 고등학교도 안 나왔으니 대학팀에서 뛸 자격이 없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바비는 엄마의 철통 보안 속에 홈스쿨링을 했던 것이었죠. 그렇게 결승을 뛰어야 한다는 마음에 검정고시를 보게 됩니다. 만년 바보인 줄 알았는데 97점이나 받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경찰이 찾아오더니 엄마가 쓰러졌다고 합니다. 바비는 엄마가 쓰러진 이유가 자신이 미식축구를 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게 되죠. 한편 바비가 엄마 때문에 더 이상 풋볼을 하지 않겠다고 하자 비키가 사람들을 불러모았습니다. To to 아픈 척하며 얘기를 다 들은 엄마는 아들을 위해 마음을 돌리기로 합니다. 엄마는 바비가 어렸을 때 아빠가 도망가고, 바비마저 이를까봐 노심초사하며 학교조차 보내지 않았던 것이었죠. 그렇게 결승전을 뛰기 위해 엄마가 직접 나서게 됩니다. 하지만 경기는 이미 17점이나 뒤지고 있었죠. 모두가 락커룸에서 바비를 그리워하기 시작하는 찰나. 모두가 은근히 기다리던 바비가 왔습니다. 역시 바비의 실력 덕에 점수를 쉽게 따라잡게 되었죠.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볼, 볼을 가지고 모두를 유인시켰다가, 다른 선수에게 멋지게 던져줍니다. 그렇게 작전은 성공했고, 버번폴에서 우승하게 되며, 바비는 비키와 결혼까지 하고 마무리됩니다. 이 영화는 1998년 미국에서 개봉한 프랭크 코라치 감독의 워터보이였습니다. 어딘가 조금 부족한 서른 항살의 바비. 그는 남편으로부터 버림받은 아픔이 있는 엄마 때문에 학교도 다니지 못한 채 미식축구팀 워터보일 2위를 하던 도중 우연치 않게 태클 실력을 선보이게 되면서 한순간 스타가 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감사합니다. 콜라냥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